1942년 미국의 참전으로 독일 해군의 활동 범위는 미국 동부 해안까지 확장되었고, 카를 데니츠의 드럼비트 작전을 통해 독일은 Second Happy Time이라고 불릴 만큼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다. 특히 43년으로 넘어오면서 유보트의 보유 대수는 240척까지 늘어나게 되어 정말로 카를 데니츠가 주장한 대로 300척의 유보트가 눈앞에 가까워졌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주춤하던 미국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미국은 플래처급 구축함, 호위 항공모함들을 대서양에 배치해 상선을 호위하였고, 상선들은 무리를 지어 한꺼번에 대서양을 횡단함으로써 피해를 최소화했다. 이런 노력 끝에 마침내 상선 피해보다 유보트의 피해가 더 커지게 되는 시점이 다가온다. 1943년 5월부터 6월까지 단 한 달 만에 43척의 유보트가 격침되는데, 이는 41년 한 해 동안 손실된 유보트보다 더 많은 유보트를 손실한 거다. 이를 검은 5월이라고 하며 전쟁이 시작된 이후 대서양에서 본격적으로 연합군의 반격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이에 독일도 연합군에 맞서 신형 유보트 개발을 성공했는데, 오늘 이야기할 유보트인 21형 유보트가 그 주인공이다. 검은 5월 이후 카를 데니츠의 간담은 서늘해졌다. 대서양에서 유보트의 활약으로 영국을 말라 죽이기 직전까지 만들었지만 이 봉쇄망에 구멍이 뚫리면서 드디어 영국의 숨통이 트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유보트의 손실률이었는데, 이런 손실률은 독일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만약 이 손실이 계속 누적된다면 미국과 영국은 대서양 봉쇄망을 돌파해 유럽 대륙에 상륙할 것이 뻔한데, 독일에게 이런 상황은 악몽과도 같았다. 이에 카를 데니츠는 유보트의 질적 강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었고, 스노클 마스트, 레이더 경보장치 등을 개발하고 기존 유보트들에게 업그레이드를 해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는 미봉책일 뿐이었고 근본적으로 더 오랫동안 잠항할 수 있는 유보트가 필요했다. 그 결과 1944년에 21형 유보트가 탄생하게 된다. 21형 유보트는 기존 유보트에 있던 단점들을 해결하며 등장한 잠수함이다. 지난 전투 경험을 통해 잠수함들이 가장 취약할 때는 수면으로 나와 있을 때라는 것을 깨닫는다.
구축함과 비교하면 귀여운 수준의 함포밖에 없어 제대로 저항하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수면 아래로도 마냥 안전하지는 않았는데 수중 청음기와 폭뢰는 숨어있는 유보트들을 찾아내 다시는 떠오르지 못하도록 가라앉혀버리기 때문이다. 때문에 카를 데니츠는 신형 유보트는 더 깊고 더 오랜 시간 동안 잠항할 수 있으며 15노트 이상의 수중 최고 속도가 나오기를 기대했다. 21형 유보트는 카를 데니츠의 요구 조건에 만족하기 위해 외형부터 이전 유보트와는 큰 차이점이 있었다. 마치 돌고래를 연상하는 매끄러운 선체에 비해 7형, 9형 유보트들은 함수가 역삼각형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 이유는 7형과 9형 유보트의 경우 대부분의 시간을 수상항해를 하며 필요시에 잠수를 하는 가잠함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수상함들처럼 수상항해에 적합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고, 갑판에 나와 있는 함포와 대공포, 함교 등의 구조물들 또한 수중 저항을 고민한 형상이 아니었다. 반면 21형 유보트는 대부분의 시간을 잠항하며 필요시에 부상하는 진정한 의미의 잠수함이었다. 선체와 함교 모두 유선형으로 매끄럽게 만들어 수중 저항을 최소화하였고, 불필요한 함포를 제거하고 대공포들도 함교 내부에서 사격할 수 있게 변경해 외부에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최대한 제거했다. 함 내부로 들어서면 또 다른데, 기존 유보트와 같은 어뢰 발사관을 6문 가지고 있지만 모두 함수에 집중 배치되었다. 이는 무장실과 기관실을 나누어 최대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였다. 추진 체계로는 디젤, 전기 추진 체계를 사용한다. 이는 이전 유보트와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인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 더 떨어지는 점이 있는데, 디젤 엔진의 경우 4000마력을 낼 수 있는 6기통 엔진으로 이 물건은 구형 유보트에 사용했던 디젤 엔진과 비교해도 떨어지는 물건이었다. 하지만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은 가잠함일 경우의 이야기일 뿐이다. 잠항 시 핵심이 되는 전기모터의 경우 두 개의 전기모터가 합쳐서 5000마력을 낼 수 있었다. 이는 구형 유보트와 비교해 4000마력이나 증가한 거고, 때문에 21형 유보트는 전기모터의 힘만으로 수중 항해 시 최대 17노트로 항해가 가능했다. 이 때문에 디젤 엔진은 사실상 발전기로서 역할을 했다고 한다. 또한 21형 유보트는 잠항 시 항속거리는 약 340해리 정도로 끽해봐야 90해리가 한계인 이전 모델과 다르게 훨씬 멀리까지 항해할 수 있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7형 유보트 대비 3배나 되는 배터리를 선체 중앙 바닥에 깔아놓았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21형 유보트는 수상함의 소나에 걸리기라도 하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전 유보트와는 달리 그 자리에서 최고 속도를 내 도망칠 수 있었다.
여기에 226마력으로 최대 6.1노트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보조 전기 모터를 추가해 소음을 내지 않고 은밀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였다. 이런 은밀성과 함께 스쿠버 다이빙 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스노클과 똑같은 기능을 하는 스노클이 있어서 잠망경 심도까지만 올라오면 디젤 엔진을 돌려 배터리를 충전하는 게 가능했다. 이 스노클에는 레이더 경보기가 있어서 배터리를 충전할 때 항공기의 위협이 감지되면 곧바로 잠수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거기에 충전 시간도 굉장히 빨랐었는데 미국에서 테스트를 한 결과 5시간 정도면 완충이 될 정도였다고 한다. 어뢰 발사관 또한 자동 장전이 되도록 하였는데 덕분에 기존 유보트들이 어뢰 발사관 하나 장전하는 시간과 21형이 6발 모두 장전하는 시간이 비슷할 정도였다고 한다. 여기에 수중 배수량이 1600톤까지 늘어났기에 승무원 거주성이 조금 개선되었다. 이처럼 21형 유보트는 기존 유보트와는 궤를 달리해 가잠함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잠수함이었다. 하지만 21형 유보트가 제대로 전장에 배치되지는 못했다. 이유는 너무 성능이 좋았기 때문. 앞서 말했듯이 21형 유보트는 기술적으로 매우 진보한 잠수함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1944년 봄에 처음 건조가 완료되었지만 설계와 구상까지 따지고 보면 전쟁 전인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정도로 긴 과정을 거쳤었다. 특히 발터 기관이라는 것이 있는데 과산화수소를 분해하면 나오는 산소를 이용해 디젤 엔진을 돌린다는 개념으로 이 개념을 잘 활용하면 수면 위로 부상하지 않아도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꿈의 추진 체계로 불려 카를 데니츠도 개발과 생산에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한다. 실제로 실험용 잠수함인 V80이나 17형 유보트들이 있었고 이들은 수중에서 28노트나 되는 속력을 내는 등의 결과를 보여 카를 데니츠는 이를 21형 유보트에도 똑같이 도입하려고 했다. 거기에 잠수함의 각 부분을 따로따로 다른 조선소에서 만든 뒤 하나로 합치는 블록 건조 방법을 사용해 생산력을 높이려고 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준비됐을 때쯤에는 독일이 폭격을 받으며 여러 생산시설에서 피해가 발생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품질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졌다. 특히 발터 기관에 사용되는 과산화수소는 인체에 매우 해로운 물질이기 때문에 취급과 관리가 까다로워서 엄격한 품질 관리가 필요하였고, 블록 건조 방법 또한 건조하는 조선소가 폭격을 받아버리니 오히려 생산에 차질이 생겨버렸다고 한다.
이 때문에 21형 유보트는 발터 기관을 장비하길 포기했으며 생산 척수도 8척밖에 되지 않았고, 작전이 가능한 21형 유보트는 U-2511과 U-3008 단 두 척뿐이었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2차 대전 당시 제대로 된 전과는 없었고, 독일이 패전하기 직전에 초계 작전에 나섰다가 패전 소식을 듣고 곧바로 귀항했다고 한다. 수상항해보다는 수중항해를 중시한 선체 형태, 높은 출력의 전기모터, 스노클까지 21형 유보트의 등장은 비유하자면 아이폰의 등장과 같다. 아이폰이 등장하면서 아이폰 이전의 핸드폰을 피처폰이라 부르듯 21형 유보트의 등장으로 잠수함은 잠수가 가능하다는 의미의 가잠함과 잠수함으로 나눠졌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2차 대전이 끝난 직후 각국은 21형 유보트를 배상함으로 가져가 연구를 하기 시작했으며, 영국과 미국에서는 잠수함 현대화 프로젝트인 구피 프로젝트가 시작되어 잠수함 개량 작업에 나섰다고 한다. 소련에서는 위스키급 잠수함이 건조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특히 구피 프로젝트의 결과물로 만들어진 USS 알바코어는 현대 잠수함의 보편적인 디자인인 물방울형 선체 형태를 완성했다고 전해진다. 21형 유보트의 등장으로 가잠함의 세계에서 잠수함의 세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된 것. 또한 독일은 화학에너지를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한다는 아이디어를 계승해 산소와 수소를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 충전한다는 공기 불연 추진 체계 AIP를 만들어 더 오랫동안 잠수하는 게 가능해 최대 15일까지 잠항이 가능하다고 전해진다. 물론 무제한으로 잠수가 가능한 핵추진 잠수함을 이길 수 없어 재래식 잠수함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가잠함이라고 할 수 있다. 여전히 충전을 위해서 스노클링이 필요하고 스노클링 중에 발생하는 적의 위협은 재래식 잠수함들이 피할 수 없는 숙제 중 하나다. 과거의 해전은 전함이 주도했고 오늘날에는 항공모함이 해전을 주도하고 있지만 미래의 해전은 잠수함이 주도하게 될 것이다. 기술 혁신이 세상을 바꾸는 것처럼 미래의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게 되어 또 한 번 해전의 패러다임이 바뀌길 기대해본다. 영상을 끝내기 전 시청자와 구독자에게 돈 버는 어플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튜브캐시라는 건데요. 튜브캐시는 유튜브를 시청하면 캐시가 적립됩니다. 100만 설치수가 넘은 앱으로 유튜브를 시청하고 쌓은 캐시는 상점에서 다양한 기프티콘으로 교환받을 수 있습니다. 튜브캐시로 꾸준히 캐시를 쌓은 뒤 치킨이나 피자 등 출출한 밤에 야식을 공짜로 먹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맛있으면 0칼로리겠죠?
특히 튜브캐시에는 광고를 자동으로 건너뛰는 기능이 있는데 단순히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아프리카TV 등의 광고까지 자동으로 건너뛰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내가 음악만 듣고 있을 때, 밥 먹을 때 등 손을 쓰지 못할 때 편리한 앱입니다. 100만 다운로드의 튜브캐시. 지금 바로 튜브캐시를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하세요.